찬송가 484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484장입니다. 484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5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74면 고린도전서 9장 15절에서 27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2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아래에 있는 자와 있는 자들을 얻고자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된 것은 아무쪼록 그런 사람들도 구원하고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머리와 달리지 못하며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싸우기를 복음의
다 같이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자, 우리 앞뒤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온라인에 안희기 권사님, 최경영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정미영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김희천 장로님, 이용집 장로님, 손정숙 권사님, 오연옥 권사님, 문춘식 권사님, 두순자 권사님, 한성환 권사님, 서미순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변진영 권사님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 목사님이 자신에게 사도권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자신의 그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을 받았죠. 그래서 자신은 분명히 권리가 있다. 그러나 내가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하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그렇게 하는 것일 뿐이다.
자신이 전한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에, 섬기는 복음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마땅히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섬기는 복음을 전했으므로 섬기는 마음으로 내가 그 권리조차도 내 마음대로 쓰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입장을 말했어요. 오늘 바울 목사님은 자신의 사역도 자신이 전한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맥을 같이 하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자신의 사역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일단 바울 목사님이 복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자기가 전하는 그 사역에 대해서 입장 자체가 그렇습니다. 16절에 그랬죠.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랬어요. 이 입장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게 자랑할 일인가요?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누구에게요? 그리스도인들에게요. 그리스도인 전체에게 해당되는 일이에요. 목사만 복음 전해야 됩니까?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복음 안 전할 거예요? 전도 안 할 겁니까? 아니죠? 그죠? 자, 바울 목사님이 지금 복음을 전한다는 것 자체는 자랑할 것이 못 된다라고 하는 말이 그런 의미예요. 사도가 됐든 어떤 그리스도인이 됐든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도로서 전문적으로 사역에 뛰어들어서 오직 이 일에만 전념하고 이 일에만 내가 전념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게 자랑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히 복음을 전하는 것은 부득불할 일이다라고 하는 입장이 바울 목사님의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당연한데 자신의 사역이 왜 이런 형태를 띠게 됐을까? 예를 들어서 지금 바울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죠. 20절에서 22절 이하의 이야기가 뭡니까? 내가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되고 할례자들에게는 할례자처럼 되고 율법 있는 자에게는 율법 있는 자처럼 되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처럼 변화무쌍하게 자기가 바뀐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게 섬기는 복음이다 보니까 일단 그들을 섬기려면 어떻게 되죠? 눈높이를 맞춰야 되죠. 어린이를 대상으로 해서 사역한다고 하면서 어려운 용어를 쓰고 말을 길게 하고 설교를 만약에 길게 한다고 한다면 시청각 보조교재라든가 이런 것들을 쓰지 않고 아이들에게 말로만 전달한다고 한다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나요? 그게 안 되지요. 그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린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 섬기는 복음이 그들에게 온전히 전달될 수 있어요. 똑같습니다. 바울 목사님이 지금 얘기하는 것이 내가 전하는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 섬기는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달하는 모습도 섬기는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그들의 눈높이를 자꾸 맞추는 사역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행동하고, 이 율법 있는 자에게는 율법 있는 자처럼 행동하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자신은 분명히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그리스도의 법 아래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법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다가간다. 연약한 자에게는 연약한 자인 것처럼 다가간다. 그것도 자기가 결국에는 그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실 바울 목사님은 연약한 자가 아니죠. 집안이 좋고 공부를 많이 하셨고, 그죠? 그리고 얼마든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자기의 힘을 동원하면 그 힘도 끌어당길 수도 있고, 자기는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는 곳곳마다 복음 전할 때마다 제일 첫 서두에 나는 로마 시민권자요 라고 이야기하면 모두가 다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연약한 자가 복음의 대상이면 나도 연약한 자인 것처럼 그렇게 다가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부자라고 해서 가난한 성도 앞에서 부자인 티를 안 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죠? 자, 바울 목사님은 그래서 자신의 사역의 형태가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24절에서 이하에 보면 자신이 마땅히 사도로서 누릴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뭐 권리라고 한다면 대접받는 것이죠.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고 한다면 복음 전하는 것 자체는 자랑할 일은 아닌데 자신이 사도이기 때문에 마땅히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대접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신이 선교비 받는 거 당당해야 됩니다. 자신이 사례비 받는 거 당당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바울 목사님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로 마음 먹으면서 또 그런 사명을 받으면서 자기가 상정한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내가 마땅히 사도로서 받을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까지 포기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은 무엇을 지금 바라고 그렇게 했느냐? 하늘 상급을 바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바울 목사님이 지금 24절에 그러죠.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선수들이 어떻게 해요? 그 상 받기 위해서 마땅히 자기가 받아야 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마땅히 사람으로서 존엄하게 살 만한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면 당연히 물 마셔야죠. 사람이면 당연히 배고프면 밥 먹어야죠. 사람이면 당연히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다 함께 웃으면서 즐겨야 되죠. 사람의 기본적인 권리 아닙니까? 그런데 그 썩을 면류관을 얻으려고 하는 운동선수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절제한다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지 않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다름질 하는데 비대한 몸이 어떻게 보면 방해 요소가 될 것 같으면, 살이 찌는 것이 방해 요소가 될 것 같으면 다이어트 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상을 얻기 위해서. 똑같다는 거예요. 바울 목사님도 사도로서 당연히 받을 권리, 사례비 받는 거, 선교비 받는 거, 지원 받는 거 당연한 권리인데 그것을 내가 포기하기로 작정한 것은 그것보다 더 위대한 목표를 내가 세웠기 때문이다. 뭐죠? 하늘 상급을 바라고. 썩지 않을 하늘 상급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권리를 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 목사님에 대한 입장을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아니 그러면 베드로 사도처럼 다른 사도처럼 어디 가서 사도 대접받고 그리고 사례비 받고 복음 전하고 난 다음에 여비 받고 그런 것에 대해서 다 잘못됐다, 이거는 아주 낮은 차원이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당연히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으니까, 그분들이 복음을 전했으니까 그에 마땅한 사례비를 챙겨드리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바울 목사님 개인적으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목표를 세웠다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나는 하늘 상급을 바라보고 사역한다. 이것이 자신의 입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권리까지도 다 포기하고 나아갈 때에 아직까지 초등학문 수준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 목사님의 그 큰 목표를 이해하지 못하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사도권 없나? 뭐 이런 오해를 하게 됐을 것이다. 바울 목사님이 그렇게 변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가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누려야 돼요. 목사가 당연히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사례비 받는 거 당연한 거죠. 뭐 그게 뭐 자랑할 일도 아니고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목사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도 바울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참 부러운 것은 나도 이런 사역하고 싶다. 그게 제 목표예요. 제가 만약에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들에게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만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자비량으로 당당하게 사역하고 싶다.
주중에 만약에 제가 돈벌이를 위해서 일하면서 거기에서 월급 받으면서 교회에서는 사례비 요구하지 않고 당당하게 여러분들 눈치 보지 않고 여러분들의 상황 보지 않고 언제든지 제가 하나님의 순수한 복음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참 그건 바울 목사님 개인적으로 제가 부러운 부분이에요. 그리고 내가 성도님들에게서 어떻게 보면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를 쓰지 않으면서도 그 일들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로 감사할 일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사역하기 때문입니까? 하늘 상급을 바라보면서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는 참 부럽죠. 조영기 목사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하늘 상급을 주실까. 이 땅에서 누릴 거 다 누리고 이 땅에서 포기하지 못할 거 다 받으면서 그렇게 사역하면 과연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하늘 상급이 얼마나 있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이지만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대단한 거예요. 일은 일대로 다 하고 또 예배 때마다 또 시간을 빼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성도님들 한두 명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섬겨내고 그들을 목양하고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한두 명 모이는 교회에서 그 교회 건물을 유지하려고 월세를 감당하고 쉽지 않죠. 그런데도 그분들이 그 모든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죠. 그게 뭐 교단이 됐든 누가 됐든 당연히 챙겨드려야 될 사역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포기하고 사역하는 이유는 그들이 무엇을 바라보면서 사역하겠어요? 오직 하늘 상급 바라보고, 하나님, 내가 지금은 고난이 있고 내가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지금은 내가 받아야 될 당연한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이러한 사역을 감당하지만 주님께서 하늘 상급이 내게 약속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 보고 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후배 목사님들이지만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목사님들이 부러운 겁니다. 그 목사님들이 더욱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어렵다라고 하는데, 선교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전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풍토가 너무 안 좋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역자로 나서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처해지면서도 그것을 다 감당해내는 저 목사님들이 참으로 제게는 부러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바울 목사님의 사역의 태도를 바라보면서 가져야 될 도전, 목표라고 하는 것이 하나 생겼죠. 주님, 내가 혹시나 사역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혹시 복음 전하다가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도 못 사용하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억울한 심령 갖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스스로 내 권리를 포기하는 마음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하늘 상급 바라보면서 사역하게 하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복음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하는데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우리가 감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도 많고 오해도 많고 눈물 흘릴 일도 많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드는 마음은 참으로 내가 거룩한 일을 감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에 합당하지 못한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그러한 이해할 수 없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를 사용하지 못하면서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바라는 것은 하늘 상급을 바랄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억울한 일도 있고 오해받는 일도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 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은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그것보다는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한 목회자들이 바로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나아갈 때 하늘 상급을 가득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시고 주님 하늘 상급 바라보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 바라보고 사역하며 복음 전하며 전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 이렇게 돌아가시겠습니다.